2022년 11월 9일 수요일. 코로나로 인해 교회도 성도 수도 엄청나게 줄었다고 한다. 한국 교회는 인본주의로 달려왔다. 친구 선교사가 지금 다니는 교회를 추천했을 때 차분하고 기승전결에 딱 맞게 설교하시는 모습이 평안하고 신뢰가 갔다. 처음에는 이렇게 정확하게 짜여진 틀에 맞추어 설교하시는 모습이 바른 교회인 것으로 생각했다. 성령과 귀신의 존재를 몰랐기에 서론, 본론, 결론에 충실하게 적절한 이하로 구성된 설교가 하나님 뜻에 합당한 설교라고 생각했다. 오랜 시간이 흐르고 크고 작은 인생의 풍랑을 겪으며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지적인 설교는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의 모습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한 영혼 한 영혼 사랑하여 귀신을 쫓고 Q&A를 통해 소통하며 영의 지식을 하나하나 풀어주시는 참 사역자 방클 목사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지식적인 설교, 인본주의적 말씀 양육으로 귀신에 휘둘려 살다 처참하게 멸망의 길로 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며 목소리에 힘이 빠지셨다는 느낌이 들 때마다 안타까움이 몰려온다. 주님께서 방클 목사님에게 끝까지 힘주시기를 기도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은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사단과 대적하여 승리하지 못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